그분은 솔직히 어, 패션 없구나. 깜짝이야.
오! 오!
오! 씨.
오!
김희철이야?
어, 김희철.
아!
아, 반갑습니다.
어, 진짜 잘생겼다.
와, 진짜 잘생겼어.
진짜 잘생겼다.
아, 티비 보는 것 같아.
어, 세상에 쑥스럽네요. 반갑습니다. 우주대스타 김희철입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우와.
김희철. 얼굴이 요따만하고 진짜 그냥 티비 보는 것 같았어요.
딱 보자마자 너무 신기해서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
고등학생 간지대회 엠씨를 맡은 간지간지 김간지 간지간지 김간지 김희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깜짝 놀랐거든요. 아, 진짜 고등학생들이 많나, 민증을 다 한 명 한 명 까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정도 이제 별명으로 이제 정했거든요. 뭐 일단 우리 우기명, 우기명, 우기명이라고 이제 또 왜 저는 아, 저 친구는 이 머리 안에 뭐가 있다. 제가 십이 년 전에 머리 저렇게 하고 다녔거든요. 저, 저, 저거는 왜냐면은 너무 오래 하면은 그 시력 나빠져요. 자, 우리 고간지 국내 최초 고딩 패션 서바이벌 고등학생 간지대회 최종 우승자에게는 연봉 일억입니다. 연봉 일억입니다. 자, 최종 우승자에겐 연봉 일억과 함께 자신의 패션 브랜드를 런칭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또 여러분들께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도록 효도 벤츠를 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 자신 있죠? 네. 아, 좋습니다. 그...
저도 자신 있습니다. 저도 자신 있습니다. 그 벤츠 제가 타겠습니다.
오!
오! 오! 오!
오, 뭐?
누구야? 양팡!
오, 양팡이요?
뭐? 어, 안녕하세요.
잠깐만.
아침을 네 목소리로.